자, 고기육.
고기육.
이거는 뭘까요?
병병.
병병. 다리교.
다리교.
돌석.
돌석.
이거는 신의 개.
네 개.
신의 개.
신에게.
세복종.
제복중.
이거는 의자.
의자.
지구.
지구.
소년.
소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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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아버지조.
할아버지조.
눈썹미.
눈썹이.
혀설.
서설.
남편부.
남편부.
아내처.
아내저.
뭘까요?
아들저.
딩동댕. 종이지.
저기지.
콩두.
콩두.
말촌.
말촌.
입술순.
철선.
소금염.
소금염.
숟가락지.
숟가락지.
이거는 뭘까? 벽, 벽.
벽, 벽.
글서.
글서.
자척.
자척.
실사.
실사.
그물망.
물망.
모래사.
모래사.
붓고.
붓고.
연못지.
연못지.
표표.
표표.
차표할 때 표자야. 돈전.
돈전.
연기연.
연기연.
연기연은 옆에 불화자가 붙어있다. 그치? 불이 커졌나? 그치?
엄마 잠깐만.
왜?
잘 봐.
응?
불화 입구 큰데.
불이 입구로 들어가서 불이 커졌나 봐. 그치? 그래서 연기가 나봐.
잘 봐. 불화 입구 큰데 연기연.
<laughs> 적중.
역중.
이건 뭘까요?
시계.
시계. 이건 뭘까요?
시계. 전화.
전화. 이거는 전등.
등. 결혼.
결혼식.
가족.
가족.
편지.
편지.
책상.
책상.
면도기.
면도기. 뭘까? 이거 뭐지?
이건 뭐야? 말마. 이건 뭐야?
수레차, 말차,
말마. 말마.
말마, 수레차, 말, 수레, 아,
수레차. 그건 뭐야?
수,
마차.
마차, 생일, 날, 생날, 일, 생일, 자동차, 스스로자, 움직일 동, 스트레처, 자동차,
어야. 자, 이번에 읽어봐. 생, 날일, 생일. 태어난 날이지? 이건 무슨 자일까? 스스로자. 똥, 자동차, 딩동댕. 이건 뭘까? 나무수, 수풀림, 수림.
나무수, 뿌림, 수림,
이거는 뭘까? 도시,
도시, 농촌, 농부,
농촌, 농부, 어촌. 어촌은 뭐야?
어촌, 물고기 어, 마을촌, 어촌,
그렇지. 어부,
어부, 어부는 물고기 어, 아버지 부, 어부,
아비부, 아비. 그렇지. 이건 뭐야?
학교, 어, 배울 학, 학교교, 학교,
학교는 뭐야? 딩동댕. 수영. 이거는 주소.
약국,
약국도 한문이네, 그치? 약국, 사진, 신문, 안경, 눈 안 짜다, 그치?
사진, 신문, 안녕,
꽃화에 화분,
화분,
백채, 연필,
배채, 연필,
무릎술, 바퀴륜, 석류류,
무릎, 바퀴륜, 청류류,
벽돌전,
벽돌전,
신발해,
신발해, 등등, 이치, 리마, 모장, 파종,
등등, 이치, 그림화, 모정, 파종, 들야, 고수호.
들엿, 고수호, 스프림, 언덕휘,
뭘까요? 언덕구, 도끼부,
도끼부, 바위산, 바위암,
바위암, 구멍공,
구멍공, 집가,
집가, 가족할 때 가짜지? 섬도, 무지개홍, 개구, 등배, 팔비, 손가락질, 배복, 가슴흉, 발톱섬, 침, 베개침, 빗소, 겨울경, 거울경, 머리두,
섬도, 무지개홍, 개구, 흑, 갈비, 손가락질, 배복, 가슴형, 발톱성, 벼가침, 비수, 겨울경, 머리두,
이름명, 베리, 포도포,
음명, 베리, 해포,
감시, 감시,
감시, 밤열,
밤열, 졸리냐? <laughs> 두 장 남았는데?
어?
두 장? 배추조,
배추조,
과일과 끝났다.
과일과.
잘했어요.